반갑습니다. 여러분께 스포츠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 오늘도 찾아온 토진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분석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계신 스포츠 카페와 분석 최종 조합 픽은 영상의 댓글에 기재해 두었습니다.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루도고레츠와 니스입니다. 루도고레츠는 4-1-4-1 구조를 바탕으로 한번 주도권을 잡으면 중원에서 압박 강도를 유지하며 상대를 서서히 잠식해 들어가는 팀으로 칼록이 중앙에서 출발해 측면 하프스페이스로 대각선 침투를 가져가는 메짤라 움직임이 전술의 핵심 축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이 움직임은 상대 미드필더와 수비 라인 사이의 경계선을 계속 흔들어 놓고 그 틈을 마차도가 뒷공간 침투와 박스 안 위치 선정으로 파고들면서 슈팅 각을 만들어내는 구조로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여기에 카이오 비달이 측면에서 넓게 서 있다가 안쪽으로 접어 들어오며 1대1 상황을 만들고 수비 시선을 끌어당기면 하프스페이스에는 다시 칼록이 자유롭게 공을 받을 수 있는 여지가 생기고 이때 직선 패스와 방향 전환 패스가 동시에 살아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반면 니스는 3-4-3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모피를 축으로 한 크로스와 롱볼 공격을 활용하지만 윙백이 높게 올라가는 구조적 특성상 공을 잃는 순간 하프스페이스 뒤쪽이 한 번에 노출되는 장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103가 넓게 벌어진 상태에서 미드필더 라인이 제때 복귀하지 못하면 바로 그 공간을 칼록의 메짤라 침투가 파고들 수 있고 부다위가 압박과 커버를 동시에 수행해야 하는 상황이 길어질수록 중원 간격은 더 벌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니스는 디옵의 개인 전개와 모피의 피지컬을 통해 한두 번은 위협적인 장면을 만들 수 있겠지만 빌드업이 막히는 구간에서 롱볼 의존도가 높아질 경우 두 번째 공싸움에서 루도고레츠 중원의 주도권을 내줄 위험이 큽니다. 특히 윙백 전진 이후 볼을 잃는 타이밍에는 루도고레츠가 가장 먼저 하프스페이스를 노리며 빠르게 박스 쪽으로 전진할 수 있고 전반부터 텐션을 끌어올려 중원 싸움에서 우위를 잡는다면 홈 분위기까지 더해져 경기 흐름을 쥐는 그림이 자연스럽게 그려집니다. 후반으로 갈수록 루도고레츠는 교체 카드로 측면과 이선의 활동량을 유지하면서 이미 공략에 성공한 공간을 반복적으로 두드릴 수 있는 반면 니스는 원정 환경과 구조적인 간격 문제로 전환 속도가 점점 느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흐름이 이어진다면 박스 안찬스의 숫자와 질 모두 루도고레츠 쪽으로 기울 공산이 크고 멀티 득점까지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매치업으로 해석됩니다. 루도고레츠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노팅엄과 페렌츠바로시입니다. 노팅엄 포레스트는 4-2-3-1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이고르 제수스, 허드슨 오도이, 깁스 화이트를 축으로 한직선적인 전환 공격 완성도가 돋보이는 팀으로 후방에서 빌드업을 길게 가져가기보다는 센터백에서 깁스 화이트를 거쳐 곧바로 전방과 측면으로 찔러 넣는 간결한 패스 루트를 통해 상대 수비 라인의 뒷공간을 빠르게 공략하는 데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깁스 화이트가 압박을 벗겨낸 뒤 전진 패스를 선택하는 순간 이고르 제수스는 센터백과 풀백 사이 대각선 뒷공간으로 파고들며 스프린트를 붙이고 허드슨 오도이는 측면에서 안쪽으로 접어 들어오며 하프스페이스를 공략해 수비 간격을 찢어 놓는 구조가 반복적으로 만들어집니다. 특히 상대 센터백 라인의 스피드와 방향 전환이 느릴 경우 이 패턴은 매우 치명적으로 작용하며 한번 타이밍을 놓치면 곧바로 골키퍼와의 1대1 상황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페렌츠바로시 TC는 같은 4-2-3-2를 사용하지만 바르가를 중심으로 한 제공권과 세트피스 비중이 높고 전개 속도 자체는 비교적 느린 편이라 빠른 전환 공격을 상대로는 수비 라인이 흔들리는 장면이 자주 나타나고 있습니다. 라인을 올리면 센터백들의 순간 스프린트에서 약점이 노출되고 라인을 내리면 박스 안에서 반템포 늦은 태클과 경합으로 파울과 세컨볼 위험이 동시에 커지는 딜레마에 빠질 수 있는 구조입니다. 여기에 부다페스트에서 이스트미들랜즈까지 이어지는 약 1580km 장거리 원정 부담까지 겹치면서 전방 압박 강도와 수비 집중력을 90분 내내 유지하기는 현실적으로 쉽지 않은 조건입니다. 노팅엄은 홈 환경에서 초반부터 전방 압박과 빠른 전환으로 상대 수비에 지속적인 판단 스트레스를 줄 가능성이 높고 페렌츠바로스가 버티기에 집중할수록 박스 근처 세컨볼과 cutback 상황에서 추가 실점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특히 후반 중반 이후 교체 자원을 통해 속도를 더 끌어올리는 노팅엄의 운영까지 감안하면 경기 흐름은 점점 뒷공간 침투 빈도가 늘어나는 방향으로 전개될 공산이 큽니다. 결국 수비 라인의 스피드 상성, 전환 완성도, 원정 피로 요소를 모두 종합해보면 이 매치업은 노팅엄이 주도권을 쥐고 득점 기회를 꾸준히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은 경기이며 노팅엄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세 번째 경기는 슈투름 그라츠와 브란입니다. 슈투름 그라츠는 4-3-1-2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말론과 자타의 역할 분담이 명확한 투톱 구조 위에 키테슈빌리를 하프스페이스에 배치해 박스 안과 박스 앞을 동시에 위협하는 팀으로 말론이 등을 지고 공을 받아주며 이선 침투 각을 열어주면 자타가 즉각적으로 뒷공간을 파고들고 키테슈빌리가 박스 앞에서 전진 드리블과 슈팅, 패스를 모두 선택할 수 있는 입체적인 공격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중원 3명은 짧은 패스로 점유를 유지하다가도 순간적인 측면 전환으로 상대 수비 블록을 좌우로 흔들어 간격을 벌리는 데 능숙하고 전방 압박 시에는 투톱이 센터백을 밀어 올린 뒤 키테슈빌리가 1차 패스 루트를 차단하면서 상대 빌드업을 질식시키는 구조가 잘 정리돼 있습니다. 반면 브란은 4-3-3 포메이션에서 헤게보의 활동량과 피네의 침투로 역습을 노리지만 라인을 올린 상태에서 뒷공간 관리가 불안하고 압박을 강하게 받으면 콤비그를 중심으로 한중원 전개가 끊기며 롱볼 의존도가 높아지는 약점을 안고 있습니다. 여기에 베르겐에서 그라츠까지 약 600km가 넘는 장거리 이동과 원정에서 반복돼 온 불안한 경기력까지 겹치면서 초반부터 심리적으로 위축된 흐름이 나올 가능성도 배제하기 어렵습니다.
슈투름 그라츠는 홈에서 초반 템포를 강하게 끌어올려 상대를 몰아붙이는데 익숙한 팀이라 전반부터 전방 압박과 박스 근처 점유로 주도권을 잡고 브란의 빌드업을 끊어내는 장면을 자주 만들어낼 수 있고, 시간이 지날수록 체력과 간격 관리에서 우위를 바탕으로 세컨 찬스와 세트피스를 통해 득점 기회를 누적시킬 공산이 큽니다. 브란이 역습이나 세트피스로 한두 번 위협적인 장면을 만들 수는 있겠지만 전체적인 찬스의 양과 전술적 안정성에서는 홈팀 쪽으로 무게가 실리는 구도라 판단되며 슈투름 그라츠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네 번째 경기는 부쿠레슈티와 페네르바체입니다. 슈테아우와 부쿠레슈티는 4-2-3-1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라인을 낮추고 네 줄 수비에 가깝게 블록을 형성하며 조직적인 수비부터 세우는 팀이지만 이번 경기에서는 티암이 전방에서 버텨주는 역할보다 수비 가담과 압박 대응에 더 많은 에너지를 소모해야 하는 구도가 예상되고 비를리게아와 타타세 역시 공을 소유하며 전개를 풀어가기보다는 공이 없는 상태에서 공간을 메우고 압박을 쫓아다니는 시간이 훨씬 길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구조에서는 자연스럽게 박스 앞까지 내려앉아 버티는 시간이 늘어나고 공격은 역습 한두 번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흐름으로 흘러갈 공산이 큽니다. 반면 페네르바체는 같은 4-2-3-2를 사용하더라도 경기의 출발점이 프레드의 발끝에 명확히 설정돼 있고 프레드가 수비 라인 앞에서 공을 받아 한 번의 방향 전환과 전진 패스로 미드필드 블록을 가르면 아센시오가 하프스페이스로 침투해 왼발 각을 만들고 그 순간 엔네시리가 박스 중앙과 니어 쪽에서 마킹을 벗어나는 구조가 반복적으로 작동할 수 있는 팀입니다. 슈테아우와 부쿠레슈티 수비진은 아센시오의 컷인과 슈팅을 의식해 시선과 숫자를 한쪽으로 몰릴 수밖에 없고 그 집중이 곧 반대편이나 중앙의 수비 공백으로 이어지면서 엔네시리나 이선 자원들에게 비교적 자유로운 마무리 기회를 내줄 위험을 안게 됩니다. 프레드가 템포를 조절하며 좌우로 방향을 바꾸는 동안 슈테아우와 부쿠레슈티는 블록을 계속 재정비해야 하고 이 과정이 누적될수록 체력과 집중력이 떨어져 세트피스 수비와 세컨볼 대응에서도 불안 요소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이 경기는 슈테아우와 부쿠레슈티가 얼마나 오래 버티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페네르바체의 패턴 플레이가 언제 득점으로 연결되느냐의 싸움에 가깝게 전개될 가능성이 높고 전술 구조와 개별 선수 영향력, 경기 주도권까지 종합하면 흐름은 자연스럽게 원정팀 쪽으로 기울어질 공산이 크기 때문에 페네르바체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슈투트가르트와 영보이스입니다. 슈투트가르트는 4-2-3-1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운다브를 중심에 두고 루엘링과 나르테위를 하프스페이스와 측면에 배치해 라인 사이 공간을 집요하게 공략하는 구조를 완성한 팀으로 운다브가 박스 안에만 머무르지 않고 수비와 미드필더 사이로 내려와 연계해주는 움직임을 가져가면 루엘링이 그 틈으로 침투해 세컨 찬스와 슈팅 각을 만들고 나르테위는 측면에서 방향 전환과 드리블로 수비 블록을 뒤로 물러서게 하며 전체 간격을 벌려놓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더블 볼란치가 후방 빌드업을 안정적으로 정리해 주기 때문에 공격 전개가 급해지지 않고 한번 라인 사이를 장악하면 박스 정면과 하프스페이스, 세컨볼 상황까지 단계적으로 위협을 이어갈 수 있는 점이 강점입니다. 반면 영보이즈는 4-4-2 두 줄 수비를 기본으로 가져가지만 경기 중 수비 라인과 미드필더 라인 사이 간격이 순간적으로 크게 벌어지는 문제가 반복되고 있고 이 구간에서 몬테이루 혼자 커버해야 할 범위가 넓어지며 이선 침투 대응이 늦어지는 장면이 자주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구조에서는 루엘링이 마크가 애매한 상태로 볼을 받아 전진 드리블이나 슈팅, 혹은 운다브와의 원투 패스로 결정적인 장면을 만들 가능성이 높고 영보이즈가 라인을 내릴수록 수비 집중력 저하와 세컨볼 대응 실패가 누적될 위험도 커집니다. 슈투트가르트는 교체 전력에서도 공격적인 옵션을 유지할 수 있어 후반에도 템포를 떨어뜨리지 않고 압박과 침투를 이어갈 수 있는 반면 영보이즈는 내려앉아 버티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간격 문제와 체력 부담이 동시에 드러날 공산이 큽니다. 전체적인 전술 상성과 경기 흐름을 종합하면 슈투트가르트가 라인 사이 공간을 지속적으로 점유하며 주도권을 쥐고 경기를 관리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며 슈투트가르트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파나시나이코스와 AS로마입니다. 파나시나이코스는 4-3-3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중원 3명이 삼각형을 형성하며 점유와 압박을 동시에 가져가고 이오아니디스가 전방에서 등지고 공을 받아 하프스페이스로 내려오면 두리치치와 바카세타스가 그 주변을 감싸며 짧은 패스와 세컨 찬스를 이어가는 구조를 갖춘 팀이지만 풀백들의 오버래핑 비중이 높은 만큼 공격 전환 과정에서 공을 잃는 순간 측면과 하프스페이스 사이 간격이 벌어지며 전환 수비에 부담을 안는 장면이 반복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반면 AS 로마는 3-4-1 이 구조에서 세 센터백과 더블 미드필더로 중앙을 단단히 묶어두고 마니 코네가 세컨볼을 따내는 순간 전개 속도를 한 박자 끌어올리며 좌측의 엘샤라위를 중심으로 폭과 깊이를 동시에 활용하는 패턴을 안정적으로 구사하는 팀으로 엘샤라위가 터치라인을 타고 깊게 올라가 풀백을 넓혀 놓으면 퍼거슨이 박스 안으로 한 박자 늦게 침투해 cutback과 세컨 찬스를 노리는 움직임이 자연스럽게 맞물립니다. 이 과정에서 파나시나이코스 포백은 풀백이 나가면 센터백 커버로 박스 숫자가 줄어드는 딜레마를 안게 되고 라인 안쪽을 지키면 엘샤라위의 반복적인 돌파와 cutback으로 수비 블록 전체가 뒤로 밀리며 체력 소모가 누적될 가능성이 큽니다. 파나시나이코스가 홈 분위기와 바카세타스의 중거리 세트피스를 통해 한두 번 흐름을 바꿀 여지는 존재하지만 AS 로마가 세컨볼 경합에서 우위를 유지하는 한 공격의 재시작 지점을 계속 상대 진영 깊은 곳에 설정할 수 있어 시간대가 지날수록 수비 부담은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전개 속도, 측면 돌파의 연속성, cutback과 박스 침투의 완성도를 종합해보면 경기 전체 흐름은 AS 로마 쪽으로 점차 기울 가능성이 높고 파나시나이코스가 반격을 시도할수록 전환 구간에서 공간이 더 열리며 득점 장면이 늘어날 여지도 충분한 매치업이라 판단되며 AS 로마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일곱 번째 경기는 고어헤드와 브라가입니다. 고어헤드 이글스는 4-2-3-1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홈에서는 전방부터 강하게 압박을 걸어 상대 빌드업을 위에서부터 끊어내려는 성향이 뚜렷한 팀으로 에드바르드센과 마가렛이 공을 잃는 순간 곧바로 압박과 침투를 동시에 수행하며 박스 근처에서 빠른 슈팅 기회를 노리는 구조를 갖추고 있지만 이 공격적인 전방 압박에 비해 최종 수비 라인이 지나치게 높게 형성되는 장면이 많아 한번 압박이 풀리는 순간 곧바로 넓은 뒷공간을 노출하는 리스크를 안고 있습니다. 윙과 풀백이 동시에 전진한 상태에서 볼을 잃으면 수비 전환 시 커버 인원이 부족해지고 수비수들이 뒤를 돌아 전력 질주해야 하는 상황이 반복되면서 발빠른 공격수를 상대로는 수적 우위를 갖고도 정리가 늦어지는 약점이 자주 드러납니다. 반면 브라가는 4-4-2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상대 압박을 한두 번만 벗겨내면 곧바로 수직적인 전진 패스로 공격을 완성하는 데 강점을 가진 팀으로 무티뉴가 중원에서 탈압박에 성공하는 순간 엘 우아자니와 나바로 알리아가를 향해 직선적인 패스를 찔러 넣으며 높은 수비 라인 뒤 넓은 공간을 집요하게 공략하는 패턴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특히 엘 우아자니는 넓은 뒷공간이 열렸을 때 스피드와 침투 타이밍으로 수비 라인을 단숨에 무너뜨릴 수 있는 자원이라 고 어헤드 이글스가 평소처럼 과감하게 라인을 끌어올릴 경우 단 한 번의 탈압박만으로도 결정적인 실점 위기를 맞이할 가능성이 큽니다. 경기 초반에는 고 어헤드 이글스가 홈 분위기를 앞세워 강한 압박으로 흐름을 쥐는 듯한 장면이 나올 수 있지만 브라가가 압박을 벗겨내는 횟수가 늘어날수록 경기 양상은 점점 역습 중심의 브라가에게 유리하게 흘러갈 공산이 큽니다. 고 어헤드 이글스 역시 공격 전환에서는 위협적인 장면을 만들 수 있으나 전방 압박 실패 시 발생하는 리스크의 크기가 상당해 경기 내내 높은 라인과 뒷공간 노출 사이에서 불안한 줄타기를 해야 하는 구조라는 점이 부담 요소로 작용합니다. 반대로 브라가는 원정에서도 무리하게 점유를 가져가기보다는 상대의 전진을 역이용해 찬스의 질을 극대화하는 운영을 선택할 가능성이 높아 전체적인 득점 기대값과 효율성에서는 브라가 쪽이 조금 더 설득력 있게 느껴지는 매치업으로 보이며 브라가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마지막 경기는 헹크와 말뫼입니다. KRC 헹크는 4-2-3-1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전방 한방과 측면 침투를 동시에 살리는 구조가 잘 정리된 팀으로 흐로소브스키가 더블 볼란치 한 축에서 탈압박 이후 과감한 전진 패스와 측면 전환을 선택하며 공격에 시동을 거는 역할을 맡고 있고 이 전개 축 위에서 메디나는 터치라인에 넓게 서 있다가도 순간적으로 하프스페이스 안쪽으로 꺾어 들어가는 침투를 반복하며 상대 풀백의 복귀 타이밍을 시험하는 자원입니다. 최전방의 오현규는 박스 안에서의 움직임과 슈팅 타이밍이 매우 날카로운 스트라이커로 단순히 마무리만 기다리는 유형이 아니라 등을 지고 공을 받아내며 이선과의 연계를 만들어주거나 턴 동작으로 직접 슈팅 각을 완성할 수 있는 완성도 높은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어 측면에서 cutback이나 낮은 크로스가 투입되는 순간마다 실질적인 득점 위협으로 직결될 수 있는 구조가 형성됩니다.
반면 말메 FF는 4-4-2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양쪽 풀백의 적극적인 공격 가담을 통해 폭을 넓히는 전개를 즐기지만 이 공격적인 풀백 운용이 공을 잃는 순간 곧바로 수비 리스크로 전환되는 약점을 안고 있으며 풀백이 높이 올라간 상태에서 빌드업이 끊길 경우 측면 뒷공간이 사실상 무주공산처럼 열려 센터백과 수비형 미드필더가 동시에 커버에 나서야 하는 장면이 자주 발생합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박스 앞 간격까지 함께 흔들리며 세컨볼 대응이 늦어지고 한 번의 전환 공격이 곧바로 결정적인 실점 위기로 이어지는 악순환이 반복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 매치업에서는 흐로소브스키가 중원에서 공을 잡는 순간 말메 FF 풀백의 위치를 먼저 확인한 뒤 메디나가 파고들 수 있는 측면 공간으로 빠르게 볼을 공급하고 메디나가 이를 cutback이나 낮은 크로스로 연결하면 오현규가 박스 안에서 한 박자 빠른 움직임으로 마무리를 노리는 헹크의 전형적인 공격 패턴이 여러 차례 재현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말메 FF가 라인을 내려 수비 블록을 촘촘하게 유지하려 해도 팀 성향상 풀백의 전진을 완전히 억제하기는 어렵고 시간이 지날수록 다시 공격 가담 비율이 높아지면서 헹크에게 전환 공격의 기회를 내줄 확률이 커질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헹크는 굳이 경기 초반부터 무리하게 라인을 끌어올리기보다는 말메 FF가 공격적으로 나서는 타이밍을 기다렸다가 측면 뒷공간을 정확히 찌르는 운영이 가장 효율적인 선택이 될 가능성이 높고 이런 흐름이 반복된다면 득점 장면 역시 단발성이 아니라 누적되는 양상으로 이어질 공산이 큽니다. 전력 구성과 전술 상성 그리고 측면 공간을 활용하는 완성도까지 종합해보면 이 경기는 헹크가 주도권을 쥐고 득점 찬스를 더 많이 만들어갈 가능성이 높으며 헹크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더 많은 경기의 정보와 분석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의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높은 적중률을 위한 방법은 양질의 정보입니다. 무턱대고 남들 따라 했다간 손실만 볼 뿐입니다. 최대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양질의 정보와 높은 적중률을 경험해보세요. 주저없이 유튜브 여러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당장 수익을 위해 가입비 내고 이용하는 곳에서 절대로 이용하시지 마시고 유튜브 여러 영상을 참고하셔서 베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건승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